이 시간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갑시다. 침묵으로 회개의 기도를 함께 드립니다. 목요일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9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사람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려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오랫동안 떠나 있었다. 포도를 수확할 때가 되자 그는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 열매 소출에 얼마를 받아오라고 했다. 그러나 농부들은 그를 때리고 빈손으로 보내버렸다. 주인은 다른 종을 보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종도 때리고 모욕하고 빈손으로 돌려보냈다. 주인은 세 번째 종을 보냈지만 농부들은 그 종마저 상처를 입혀 쫓아보냈다. 그러자 포도원 주인이 말했다. 이제 어떻게 할까? 사랑하는 내 아들을 보내야겠다. 아마도 내 아들은 존중하겠지. 그러나 농부들은 그를 보자 서로 의논하며 말했다. 이 사람은 상속자니 그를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서 그들은 아들을 포도원 밖으로 끌어내 죽였다. 그렇다면 이 포도원 주인은 그들에게 어떻게 하겠느냐? 주인이 와서 그 농부들을 죽이고 포도원을 다른 농부들에게 줄 것이다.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말했습니다. 이런 일은 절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똑바로 쳐다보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됐다라고 기록된 말씀이 무슨 뜻이겠느냐? 누구든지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사람마다 부서질 것이며 이 돌이 어느 사람 위에 떨어지든지 맞는 사람은 가루가 되고 말 것이다.
많은 사람들은 물질 만능주의와 쾌락주의를 따르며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가치관을 따르는 사람을 어리석다라고 책망하십니다. 인간 욕망의 마지막은 탐심의 늪입니다. 탐심과 소유욕에 사로잡힌 사람에게 궁극적으로 사라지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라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인 유대인들은 목이 곧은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합니다. 하나님께서 자비와 긍휼의 손을 내미실 때마다 그들은 거부하고 뿌리치며 살아갑니다. 그들의 행위는 탐욕을 드러낼 뿐입니다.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리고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행포를 부립니다. 포도원의 악한 농부들은 그 시대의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주인이신 하나님을 마땅히 환영하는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을 핍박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 죽입니다. 머릿돌은 건물을 이루는 가장 중요한 돌이지요. 예수님은 유대인에게 버림받으셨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멸시하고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심판이 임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권세 앞에서 모든 악한 권세는 깨지게 될 것이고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반드시 완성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모퉁이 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반석 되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